안녕. 다들 잘 지냈어? <laughs> 어때요? 나의 손. 제 손을 닮았다고요? 아니에요. 나 이렇게 생기지 않았는데. <clears throat> 목소리가 엄청 크네. 디테일 대박이죠? 오늘 웬즈데이 컨셉으로 또 이렇게 열심히 준비를 해봤는데 이 손은 선생님들이 준비를 해주셨는데 디테일이 장난이 아니어서 깜짝 놀랐어요. 목소리 왜 이렇게 크게 느껴지지 나? 엄청 울리네. 아무튼 <laughs> 여러분 반가워요. 오랜만이야. 오랜만이야. 제가 코감기에 걸려가지고 방금 전에 약을 먹고 나왔는데 <clears throat> 여튼 다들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해요. 요즘 같은 날이 딱 감기 걸리기 좋은 날씨잖아요. 다들 조심하세요. 아프지 마. 오늘도 열심히 팬사인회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네.